상한 심령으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참 깊은 의미, 많은 의미가 담겨 있는 그런 가사인 것 같습니다. 비록 우리가 때로는 상한 그런 심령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믿음의 회복의 은혜가 우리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영도는 참 아름다운 땅이지요. 이렇게 다 둘러보지는 못하였지만 몇 군데만 이렇게 보아도 참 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들이 많이 있는 것을 쉽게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영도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정작 이런 아름다움에 대해서 또 이 가치와 또 이 아주 좋은 점에 대해서 잘 인식을 못하고 있는 것이죠. 늘 그 가운데 있다 보니까 오히려 영도 지역 밖에 있는 사람들이 한 번씩 이렇게 영도에 놀러 와서 보면 참 이렇게 아름다운 좋은 땅이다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곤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참 좋은 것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고 그 가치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생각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그 중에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뭐냐, 바로 복음입니다. 이 복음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나도 잘 모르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비록 우리가 복음은 안다라고 이야기는 하지만 또 복음을 가졌다, 우리 속에 복음이 있다라고 믿고 이야기는 하지만, 그러나 그 복음의 가치와 그 복음의 은혜와 그 복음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가 잘 모르고 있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 말씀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가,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하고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에 대해서, 얼마나 이 복음이 가치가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것을 알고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로마서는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 성도들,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낸 편지지요. 근데 바울은 실제로 로마 교회에 이 편지를 기록할 당시 한 번도 가보지를 못했습니다. 몇 번이고 가보려고 이렇게 해보았지만 길이 막혀서 잘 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왜 바울이 이처럼 로마 교회에 막 이렇게 열심히 가려고 했을까요? 오늘 읽었던 본문 말씀 보면 세 가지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11절의 말씀 나와 있는 것처럼 신령한 은사를 나누어 주어 가지고 로마 교회를 견고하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바울이 받은 그 신령한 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그 신령한 은사를 그들에게 소개하고, 또 성령의 역사가 있기를 원하여서 그들이 성령 하나님의 신령한 은사를 통하여서 그 교회가 견고하게 세워지기를 원해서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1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 성도들의 어떤 신앙의 자랑과 성령의 열매를 확인하기 위해서입니다. 즉 예수를 믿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맺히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들이 신앙이 어느 정도 자라고 있는지, 이들이 어떤 열매를 맺었는지 그것 가지고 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에게 봐라, 예수 믿는 사람은 이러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어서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맺고 있는 성령의 열매를 확인하기 위해서 가려고 했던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15절 말씀 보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이해가 갑니다. 교회를 견고하게 세우기 위해서 성령의 열매가 어떻게 맺혀졌는지를 보고 싶어서 이 바울이 로마 교회를 가고 싶어 했다라는 거 이해가 가는데, 근데 세 번째는 좀 어렵습니다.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 교회를 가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이미 로마 교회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본 것처럼 이 로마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복음을 들었고 복음을 받아들였고 그래서 그 복음으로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교회가 바로 로마 교회이지요. 그런데 이러한 교회에 바울이 새삼스럽게 복음을 전하기를 원하여서 내가 너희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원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가 가십니까? 이것을 우리가 알려면 이 로마 교회의 그 당시 상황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 교회는 로마 지역에 있었지만 유대인들이 세운 교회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가지고 여러 세계 각 지역으로 흩어져 있었던 유대인들이 로마에도 갔습니다. 로마에 살고 있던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어지고 그래서 교회를 세웠던 것이죠. 그래서 이 유대인들이 세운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로마 황제가 이방인들은 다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라, 로마에 있을 수 없다라고 그런 어떤 그 명령을 내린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나올 수밖에 없었죠. 그때에 그 교회에 그 로마 지역에 있었던 그 이방인들이 거기에 들어가게 되어졌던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명령을 내렸던 황제가 죽게 되어지고 다시 로마 교회를 세웠던 유대인들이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로마 교회는 작은 유대인의 숫자와 또 많은 이방인의 숫자가 같이 이렇게 있게 되어졌던 겁니다. 물론 이 유대인들이 주도적으로 이 로마 교회를 이끌어 가기는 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 교회는 이런 배경으로 세워지다 보니까 이 사도가 직접 가가지고 진리의 말씀을 바로 전하여서 세운 교회가 아니고 거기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세웠던 교회이고 또 이방인들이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이런 어떤 복잡한 일들로 인하여서 바른 복음 위에 서 있지를 못했던 겁니다. 물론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어떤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복음에 대한 그 깊은 의미를 이들이 깨달지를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사도들에게 직접 복음의 진리에 대해서 가르침을 받지 못하다 보니까 어떤 일들이 벌어지느냐 하면 그 로마 교회에 있는 유대인들이 율법주의가 되어버리는 겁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한 메시아가 맞기는 맞다. 그러나 그 예수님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율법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 율법을 행해야 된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이기도 하지만 그러나 한 가지 조건은 율법을 행하여야 구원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이 유대인들이 율법주의로 흘러버렸던 겁니다. 또 거기에 있던 이방인들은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 이제 우리가 자유로운 몸이 되었다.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마음껏 살아도 된다. 이렇게 이 참된 자유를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방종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 로마에 있는 그 사람들은 굉장히 많이 타락해 있었지요. 많은 역사적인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되어지면 많이 타락해 있었습니다. 아울러 그들이 예수를 믿고 교회에는 들어왔지만 그 옛 습성들을 버리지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자유롭게 되었다라는 것을 잘못 이해하여서 마음대로 살았던 겁니다. 마음대로. 이런 상태에 있는 이 로마 교회였기 때문에 바울이 막 가고자 했던 것입니다. 길이 막혀서 가지는 못하게 되어지니까 로마서라는 말씀을 기록해가지고 유대인들을 향하여서 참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또 거기에 있는 이방인들을 향하여서 당신들이 자유롭게 되어졌지만 참된 이 자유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어지고 죄를 멀리해야 되고 죄를 버리는 그런 성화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복음에 대해서 강조하면서 로마서를 썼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 1장 15절에 이야기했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아직까지 이 로마 교회 성도들은 어린 상태에 있었습니다. 바른 복음의 진리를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에 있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바른 진리의 복음을 가르치기 위해서 기록한 것이 바로 로마서였다라는 거죠.
이 로마 교회 사람들이 어렵고 계속 자라야 했었고 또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일들이 남아 있었고 특별히 많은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교회에 복음으로 바로 세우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래서 복음은 처음 예수를 믿을 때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 믿고 난 다음에 천국 가는 그날까지 복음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복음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필요하다. 밥을 한 번만 먹고 영원히 사는 것 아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밥을 먹고 우리의 몸이 건강해지는 것처럼 계속해서 진리의 복음이, 그 은혜의 복음이, 능력의 복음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충만해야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 바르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 건강하게, 예수 믿는 사람으로 영적으로 더 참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필요한 이 복음, 바울이 이미 믿고 있는 로마 교회에 전하려고 했던 이 복음, 이 복음 안에는 도대체 무엇이 있기에, 이 복음 속에는 도대체 어떤 은혜가 있기에 바울이 그렇게 그렇게 강조를 하려고 했을까요? 첫 번째로 복음 속에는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16절 말씀, 로마서 1장 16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믿으십니까? 복음에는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기억하시고 또 기억하십시오. 결코 잊어버리지 마십시오. 복음 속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내 속에 복음이 있고 내 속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구원이 찾아왔죠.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셨죠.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기적이라고 하죠. 내가 구원받은 것 기적이다. 이건 아마 다 부인하지 아니할 겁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을까? 이해가 되어지지 않아. 어떻게 죄 많은 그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은 기적입니다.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죄와 사망의 권세라는 것은 아주 대단한 겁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는요, 우리를 꽉 붙잡고 괴롭히다가 또한 그 가운데 이 땅에서 비참하게 살게 만들다가 결국 죄와 사망이라는 권세는 우리를 지옥에 던져버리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 죄와 사망이라는 권세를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피해갈 수도 없고 나는 싫다라고 해도 그것이 계속해서 우리를 올가매고 있고 붙들고 있습니다. 결코 그 누구도 어떠한 방법으로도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깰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깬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이 이것을 깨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복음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어버렸고 그 사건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우리에게 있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될 것이 있고 믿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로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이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구원이 여러분 어중간한 것 아닙니다. 겨우겨우 어떻게 해가지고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이 사탄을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죄와 사망이라는 것을 나를 올가매고 있고 나를 붙잡고 있던 그것을 완전히 박살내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꼭 잡고 있던 죄와 사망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고 그 구원은 확실한 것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을 받았기에 우리의 구원은 확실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구원받은 사실에 대해서 의심을 한다면 그것은 다르게 표현하면 복음을 의심하는 것이요, 하나님의 능력을 의심하는 겁니다. 우리가 내가 구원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에 있어서 흔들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그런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의심을 받을 정도의 어떤 그런 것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너무나도 위대하고 놀라운 것이죠. 그 능력이 죄와 사망의 권세를 박살내버렸습니다. 그 능력이 지옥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었습니다. 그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졌고 우리에게 있고 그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을 확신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나에게 복음이 있다면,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을 내가 믿는다면 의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흔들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은 영원하기 때문에 영원하다라는 것이죠.
이 복음의 능력이 한번 발휘되어지고 그것으로 끝나버리는 것 아닙니다. 복음의 능력은 한번 주어졌다가 식어져 버린다든지 사라지는 것 아닙니다. 그 복음의 능력은 영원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불순종의 자리에 있을 수 있죠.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른다고 하시겠습니까? 너는 내 자녀 아니야 라고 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보아왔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아니하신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물론 사랑하는 자녀에게 하나님께서 매를 드시기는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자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자녀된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께서 끊어버리지 아니하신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복음이 있기 때문이죠. 그 복음은 영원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영원한 복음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과 자녀된 우리의 관계를 끊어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그 영원한 복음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복음이 우리에게 영원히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의 자녀됨에 대한 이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복음은 우리를 이기게 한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여러분, 육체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과 안목의 정욕, 이러한 것들이 우리를 계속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 이것과 싸웁니다. 늘 이기면 참 좋겠는데 때로는 참 쉽게 넘어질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탄이 우리에게 주는 유혹과 위협들, 이러한 것들에 있어서 우리가 쉽게 넘어지지만, 그러나 복음은 이러한 것을 이기게 합니다. 사탄이 아무리 위협적인 것으로 우리를 휘감아도 둘러싸도 우리에게 복음이 있다면요, 우리는 넉넉히 이것을 이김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니, 우리 속에 있는 복음을 보고 사탄은 도망가 버립니다. 사람은 잘 변하지 않습니다. 실제 그렇죠. 잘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기 전이나 예수 믿고 난 다음이나 잘 고쳐지지 않는 부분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사람이라는 게 원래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복음이 그 속에서 역사할 때에, 복음이 그 속에서 역사할 때에 변하고 고쳐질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우리가 믿을 수 없지만, 그러나 그 사람 속에 있는 복음은 우리가 믿어야 하는 것이죠. 복음이 저 사람을 변화시킬 줄 믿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죄를 이기게 합니다. 복음은 죄를 이기게 합니다. 한국교회의 많은 성도들이 참 죄 앞에 무릎 꿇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많은 다른 어떤 종교들의 모습을 보면서 교회와 비교하는 그 세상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파출소 10개 짓는 것보다 예배당 하나 짓는 것이 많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돌았습니다. 과거에는 그래도 예배당 옆을 지나가면 참 울면서 기도하는 소리 들으며 저 교회는 울보들만 모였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그것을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과거에는 참 마룻바닥에 눈물 자국이 사라지지 아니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한국교회가 그런 소리를 듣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참 안타까운 그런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왜 그렇겠습니까? 복음의 능력이 식어버리고 복음의 은혜가, 복음의 역사하심이 우리 속에 계속해 충만해야 됩니다. 바른 진리의 복음이 풍성해야 됩니다. 그렇지 못하게 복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그 복음을 바로 믿지 못하고 바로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 앞에 바로 서 있을 때에 우리는 넉넉하게 죄와 싸워서 이길 수 있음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도이기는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기는 하지만 믿지 아니하는 사람과 분별되어지지 못하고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라는 이런 이야기를 듣게 되어질 때에 참 우리는 가슴 아파해야 하면서 내가 바른 진리의 복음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받고 내가 누리고 있고 나에게 주어진 그 진리의 복음, 그 피 묻은 복음 앞에 내가 지금도 바로 서 있는가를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바른 복음, 피 묻은 복음이 바로 선포되어지는 교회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의 몸된 교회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피 묻은 복음이 선포되어지도록 그 입술을, 그 생각을, 그 가슴을 주장하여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울러서 주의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에 내 가슴이 흥분되어지고 주의 복음이 선포되어질 때에 내 심장이 흔들려지고 내 심장이 찔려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위로를 받게 되어지고 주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게 되어지고 주의 복음 위에서 거룩한 삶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십시오. 복음을 그렇게 사모하고 복음을 그렇게 갈급하고 피 묻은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기를 다짐하고 고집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큰 두 번째로 바울이 이 복음을 로마 교회에 전하려고 했던 그 부분들에 있어서는 복음 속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1장 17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러분 말씀 믿으십니까? 구원은 하나님께서 다 보시고 의로운 자를 구원하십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하나님 보실 때에 아, 저 사람은 구원을 해도 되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 아무도 없지요. 하나님의 의로움 그 기준에 구원을 하시려고 하는 그 기준에 맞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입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인간 스스로 가지고 있는 어떤 의를 통하여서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죄인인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너희는 의인이야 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너희는 의인이야 라고 인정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하셨느냐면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 대신 죽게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 보시고 너희는 죄가 없어, 너희 죄를 다 용서했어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너희는 의인이야, 새로 다시 살아난 새 생명을 가진 의인이야 라고 인정해 주시고 의인으로 여겨주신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하면 칭의라고 합니다. 복음에는 이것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이것이 있습니다. 복음 밖에는 이것이 없습니다. 복음 밖에는 칭의가 없고 복음 밖에는 인간 스스로 노력을 해가지고 구원을 받으려고 발버둥 치지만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히려 지옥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복음 안에는, 복음 속에는 이 하나님의 칭의가 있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라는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인으로 여김을 받게 되어지는 칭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것을 하나님의 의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그 믿음이 자라도록 하신다라는 말씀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복음을 사랑하고 붙잡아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복음 안에 하나님의 의가 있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그분의 의가 더 나타납니다. 우리가 피 묻은 복음을 붙잡고 그 복음의 깊은 곳으로 가면 갈수록 그렇구나, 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예수 때문에, 예수님 그분 때문에 내가 구원을 받게 되어졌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의이구나. 이것을 더 깨달아 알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복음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복음에 더 가까이 나아가면 갈수록 그렇구나, 그렇구나. 나의 욕심과 나의 모든 교만과 나의 의로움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의를 더 높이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복음에 더 가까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 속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습니다. 우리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더 깊이 우리가 파고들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날 때마다 그 하나님의 의가 내 뼛속까지 스며들어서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서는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의라는 그 놀라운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복음의 능력으로 살아가게 되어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자칭 예수라는 그런 이단의 종류가 참 많지요. 근데 놀랍게도 그 이단 중에 한국에 있는 이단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세계적으로 자칭 예수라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많은 숫자가 한국에 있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한국 교회가 복음에 바로 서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복음을 바로 전하지 못하였기 때문이고, 복음을 바로 듣지 못하였기 때문이고, 복음을 바로 알지 못하였기 때문에 내가 예수다라고 엉뚱한 이야기를 하는 그런 이단들이 이곳저곳에서 많이 일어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복음의 은혜와 복음의 능력을 바로 깨달아 알지 못하면 우리의 신앙도 엉망이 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복음 위에 바로 서 있어야 됩니다. 온전한 진리의 복음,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복음이 우리를 사로잡고 그 복음에 푹 젖어 있어요. 이 바른 복음, 이 바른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 바른 복음이 내 가슴을 뜨겁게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의인 복음을 우리가 바로 알고 그 복음 위에 바로 서 있게 되어질 때에 여러분, 우리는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 복음 위에 피 묻은 복음을 바로 알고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의, 이 복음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그 복음이 나를 다스리고 그 복음이 내 속에서 충만하고 그 복음을 붙잡고 나아갈 때에 우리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어지고 정말로 예배를 사모하며 나오게 되어지고 그 복음을 바로 붙잡고 있을 때에 성도가 사랑스럽게 보이게 되어지고 그 복음을 바로 붙잡고 있을 때에 이 복음을 아이들에게 전하고 싶고 이 복음을 가지고 구역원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 이런 마음들이 생긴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인 복음, 하나님의 의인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 안에서 충만한, 주 안에서 늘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